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신규주 두 가지 매매 시나리오 및 관점 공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는 제가 신규주에 대해서 영상을 다루지는 않았지만 제 채널 재생 목록에 보시면 아래 이렇게 신규 상장주 공략법, 신규 상장주 어렵지 않아요 라고 따로 컨텐츠를 분류하고 있을 만큼 저는 신규주 매매를 좋아하고 잘 활용을 하는 편입니다. 신규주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크게 분석할 것은 없지만 신규주는 추세를 봤을 때 하락이면 하락, 횡보면 횡보, 상승이면 상승, 하락, 횡보, 상승, 하락, 횡보, 상승 이렇게 추세가 연속적이면서도 탄력적으로 방향성을 가지고 잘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일반적인 종목보다 편하고 깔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은 금요일에 상장을 하면서 코스닥의 거래대금 1등의 랭커가 되어 있는 범한퓨얼셀입니다. 범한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범한은 전체로 봤을 때도 삼성전자를 제외하고는 거래대금 7천억 이상이 터지면서 정말 많은 돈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에 대한 배경에는 바로 공모가에 있죠. 공모가가 4만원인데 공모가 근처에서 4만 1,000원에서 시작을 하면서 거래대금이 이렇게 들어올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분봉상 봤을 때도 이 3분봉상 20선을 꾸준히 타고 올라가는 전형적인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온 종목에서의 우상향 추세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 거래량이 터졌던 것을 제외하고는 그 다음에 가장 많은 거래량이 실렸던 게 이때죠. 9시 12분 거래량 70만 주, 그러니까 45,000원 곱하기 70만 하면 대략 300억 원이라는 돈이 이 장대 양봉 하나의 캔들에서 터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장대 양봉을 기준으로, 이 절반값 정도를 기준으로 추적을 해간다면 좋은 패턴 그리고 좋은 먹잇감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의미는 하락 조정이 나왔는데 전형적인 20선을 맞고 이 저점을 높이는 전형적인 W20 패턴의 돌파가 나왔죠. 그리고 의미는 이런 고점 부분을 돌파를 하고 그에 대한 조정에서 다시 이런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하는 이 3분봉상 20선이라는 것이 3분 곱하기 20을 하면 60분이죠. 즉 1시간. 그러니까 1시간이라는 것은 이 신규 상장주의 첫날에서 거래대금이 몰렸을 때는 정말 중요한 기준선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부터 3분봉상 20선을 이탈할 때부터는 그에 반해서 우상향에 반해서 하락 추세로 이렇게 전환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이런 부분에서 다 저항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좀 금요일에 매매할 여건이 되어서 본업을 하루 쉬면서 마음먹고 이 장대 양봉 300억 원이 들어왔을 때부터 추적을 하면서 계속 매매를 이렇게 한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 이때부터는 사실 거래대금이 이때만 해도 5천억 이상이 터졌기 때문에 상한가에 들어갈 걸로 생각을 해서 분할 매수를 했지만 이때 이탈을 하면서 손절매를 하고, 사실 이때부터는 그렇게 크게 크게 매수를 할 필요는 없었는데 매수를 하면서 사실 물렸죠. 물리고 나서 다행히 본전 탈출을 하고 마지막 종가에 매수를 하면서 일단 오해가 없도록 제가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이다 라는 것도 먼저 미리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하나의 캔들밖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분석할 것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좀 긍정적인 시나리오로 볼 때는 가온칩스라는 종목 있죠. 가온칩스가 공모가가 14,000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시가 24,150원, 이때는 거의 70% 정도로 시작을 하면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큰 상승이 나오고 거래대금은 5천억 원 이상의 5천억 원 정도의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그 다음날 보면 시초가가 마이너스가 났지만 저가를 3%로 빼고 시초가 돌파 후 18%까지 고가를 형성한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날에도 마찬가지로 고가를 18%로 형성한 것을 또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음봉으로만 내려꼽지만 않는다면 역시나 범한퓨얼셀 시간 외에 보면 2.6% 하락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가온칩스 역시나 2.58% 하락을 하고 저가 3.31% 하락을 하고 다시 시초가 회복 이후 탄탄하게 지켜주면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모습이 거래대금으로 따졌을 때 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유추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범한퓨얼셀은 더 오히려 매력적이죠. 왜냐하면 공모가 근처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2배 이상 더블로 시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좀 더 매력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바로 음봉으로 나오면 매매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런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종목으로 피코그램인데, 피코그램은 반대로 보면 피코그램은 공모가가 12,500원인데 반해 시초가가 25,000원, 그러니까 더블로 시작을 했죠. 더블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 추세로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에 반해서 밑에서 이제 공모가 근처 가격에서 다 이렇게 받아먹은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받아먹고 거래량 없이 쭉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개인들을 지겹게 하다가 보면 이 시초가, 상장일의 시초가를 돌파를 하고 거래대금이 실리면서 돌파, 상한가, 첫 상한가, 그리고 큰 상승이 나오고 그에 대한 또 큰 조정, 강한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5일선을 지켜주는 게 좋은데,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이런 시초가 부분부터 이런 갭이 있던 이런 부분에서 좀 좋은 캔들이, 지지가 나오는 캔들이 여러 차례 나온다면 좀 좋은 흐름이 보이지 않을까라고 차트적으로는 일단 이렇게 분석을 하고, 기업 분석을 보면 유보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죠. 신규 상장주에서 유보율이 이렇게 높다는 것은 무상증자 대상 기대감이 될 가능성도 사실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세아메카닉스가 유보율이 2000%, 뭐 하이딥, 제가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는 하이딥을 예를 들어보면 264, 서연탄메탈이 1200, 시노펙스가 163, 아미노로직스가 613, 태양금속이 365 이렇게 적죠. 그에 반해서 피코그램은 9000%가 넘습니다. 유보율이. 이렇게 5일선이 올라가고 있고 21선도 마찬가지로 올라가고 있고 61선도 마찬가지로 올라가고 있는 이런 시초가를 지켜주는 패턴에서의 유보율이 상당히 높다는 것은 신규 상장주에서 무상증자가 기대감이 좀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공시를 그래서 한번 찾아봤는데 이렇게 조회 공시 요구에 대한 답변을 내놔라고 했죠. 왜냐하면 상승하고 하락이 이렇게 크게 나왔기 때문에 너희가 왜 이렇게 상승 하락이 컸냐라고 물었습니다. 답변하라고 물었는데 답변 내용이 당사는 최근에 현저한 시황 변동과 관련하여 별도로 공시할 중요한 정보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일단은 한 발짝 뺐습니다. 연예인들도 보면 누구누구 사귀는 거 아니냐, 교제하는 거 아니냐 스캔들이 나오는데 한 발짝 일단 빼는데 다음에 보면 교제를 하고 있죠. 그리고 뭐 속도 위반 임신을 한 것이 아니냐, 보통은 임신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은 하지만 뒤에 보면 조금 있다 아기가 태어나고 분명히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주식은 다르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기대감은 살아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숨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그런 관점을 좀 차트적으로 본다면 더 이상 이렇게 빼지 않아야겠죠. 이런 부분을, 이런 상장일의 시초가라든지 이런 갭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잘 지켜줘야 그런 기대감이 살아있다고 보고, 만약에 더 아래로 떨어지면 그것은 정말 공시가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거꾸로 활용을 한다면 좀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도 관점을 잡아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증시가 대내외 상황상 바닥이라고 할 근거도 없고 사실 그렇다고 하고 공포도 아닌 시장입니다. 항상 내 돈을 잘 지킨다는 생각으로 한 번을 매매하더라도 신중한 매매하시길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